사랑하는 반생 여러분, 모두 평안하셨습니까? 날씨가 이번 주는 참 많이 추웠죠. 다시 온도가 영상으로 올라갑니다. 오늘은 제사 기 장년 안교 교과 연구 마지막 시간입니다. 제십사 과 모든 것이 새롭게 됨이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교과를 공부할 텐데요. 우리가 지난 제십삼 과에 있어서는 심판의 과정에 대해서 공부를 하였죠. 심판의 과정이 뭐였습니까? 일반적으로 심판은 세 가지 단계를 거치죠. 첫 번째는 조사 심판. 우리가 조서를 꾸미는 것처럼 조사해서 하는 심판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재림전 심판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심판은 언도 심판입니다. 이 언도 심판은 조사 심판에 근거해서 그 결과를, 형량을 확정하는 것이 언도 심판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집행심판이죠. 그 형량에 따라서 그 집행하는 심판을 우리가 집행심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coughs> 맨 마지막 제십사 가 모든 것이 새롭게 됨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약 삼 개월 동안 십사 과 동안 죽음 그리고 미래의 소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죽음은 과연 무엇이고 그것이 어떻게 생겨났고 그 이후에 죽음 이후의 상태에 대해서 우리가 성서적으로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오늘날 기독교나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죽음 또는 영혼의 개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못됐다고 하는 것을 저희들이 성서적으로 역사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이런 그 죽음 이후에 최종적으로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 오늘 새 하늘과 새 땅, 그것에 대해서 저희들이 살펴볼 것입니다. 어, 먼저 기역절을 한번 볼까요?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한다. 이 지구는, 우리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더럽혀졌고 훼손되었습니다. 그래서 <coughs> 이 지구를 어떻게 회복하는가, 그것이 관건이지요. 그래서 회복이라고 하는 단어를 쓸 때 영감이란 그것이 교육이고, 그것이 우리가 최종적으로 살아갈 영원한 낙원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물론 지난번 우리가 교과의 조사 과정을, 심판 과정을 통해서 어, 하늘의 책이 세 가지 기록된 책에 의해서 어, 그 책에 있는 내용으로 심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천년기 동안에 어, 살아남은 의인들이, 하늘에 간 의인들이 하늘 천사와 하나님과 함께 어, 악인들을 심판하는 데 참여할 것이고, 어, 최종적으로는 하늘 새 예루살렘 성이 이 땅에 올 터인데, 에, 그때 악인들이 부활해서 그 새 예루살렘을 탈취하려 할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유황불이 내려와서 그 모든 악인들을 다 소멸한다고 했죠. 이것이 둘째 사망이고 둘째 부활이었다고 우리들이 확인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가고 난 다음에는 새 하늘 땅이 이 땅에, 이 지구에 정착하게 될 것이고 의인들은 영원토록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모든 것이 새롭게 되는 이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아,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성경의 약속의 확실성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새 하늘과 새 땅, 첫째 날입니다. 여러분, 새 하늘과 새 땅에 있는 것과 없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새 하늘과 새 땅에 있을 것과 없을 것을 우리는 뭘 생각해 볼 수 있습니까? 새 하늘 새 땅에는 과거에 이전의 기억이 없게 되겠죠. 또 우는 소리를 들을 수가 없을 것이고, 또 부르짖는 소리도 없을 것이고, 죽은 어린이가 없고 노인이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옥을 건축하고 포도나무가 있고 포도나무 열매가 있을 것이라고 어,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로 이십오 절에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에는 재난이 없고, 그리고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놀는 그런 장소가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거기에 뱀은 어, 흙을 먹고 사는 어, 그런 장소가 될 것이고, 해함이나 상함이 없을 것이라고 어, 성경 이사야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매안실과 매월삭에 하나님께 예배, 경배한다고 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새하늘 새 땅을 바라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보면은 거기는 사망이 없고 애통이 없고 아픔이 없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coughs> 이 구절들은 궁극, 궁극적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회복될 영원한 세상에 관한 확실한 약속의 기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나 또는 베드로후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성경은 구원 얻은 자의 유업을 히브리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구원 얻을 자들의 유업, 그건 본향이죠. 우리가 그렇게 가고 싶어한 본향. 생명나무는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잎사귀는 만국을 소생하기가 있다. 흘러 다함이 없는 강은 수정같이 맑고 그 강에는 나무들이 구속받은 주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준비되는 그림자가 있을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게 될 것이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서 이 땅에 영원히 거하게 될 것입니다. 어디요? 이 땅이 어디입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고 그 새 하늘과 새 땅은 결국 이 땅에 정착하게 될 것입니다. 어, 새 하늘 새 땅에는 무엇이 있고 무엇이 없는지는 우리 조금 전에 이사야서를 통해서 베드로후서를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자, 우리가 하늘에서 어, 하나님께 여호와를 경배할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의 성전에서입니다. 우리 이 땅에 있는 성전이 아니라 하늘 성전을 의미하는데 사실은 하늘 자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보좌와 유리바다가 있는 새 예루살렘 안에 있는 특정한 장소가 성전이라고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사 장 이 절로 육 절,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로부터 십오 절, 그 다음 요한계시록 십오 장 오 절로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이고, 결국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로부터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런 영원토록 경배하는 장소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로부터 십오 절에 보면은 흰옷, 흰옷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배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흰옷 입은 사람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요한계시록 어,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성전을 보지 못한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하늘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 성전을 보지 못할 것인가? 어, 사실은 같은 사실을 다른 측면으로 묘사하는 어, 계시적 현상을 의미한다고 일반적으로 성경학자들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전, 즉 성소는 항상 하늘의 천사들이 하나님께 경배하는 장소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경배하는 장소였죠. 두 번째, 인류에게 구원이 주어지는 장소의 역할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로, 만약에 인류가 구원을 받고 나면은 이 인류에게 구원을 주는 그 장소의 역할을 다하지 않고 오로지 경배의 장소로 다시 회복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디 가요? 하늘 성전이. 그래서 예루살렘 성 전체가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경배를 받으시는 장소, 즉 성전이 하늘 성전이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근데 문제는 여러분, 경배는 누구를 경배하는 것입니까? 그 경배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흰옷 입은 자들이 경배하게 될 것인데, 예배하게 될 것인데, 이 예배자들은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한 사람들임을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서 밝히고 있죠. 그래서 성전은 어, 예루살렘 성, 그 어, 정 어, 사각형 정육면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새 예루살렘 성에는 매 월삭과 안식일에 모여서 어, 하나님을 경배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하나님의 성전에는 어, 요한계시록 칠 장 십 절에 보면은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그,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그, 그 찬양의 주제는 뭘까요? 여기 각시대 대쟁투 육백육십오 쪽에 보면은 구원하심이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다는 그런 찬양의 주제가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렇게 경배하게 될 것이고, 어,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과 함께하는 예배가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셋째 날에 보면은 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라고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볼 수 없을 것인가? 어, 근데 실제로 하늘에 가셔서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뭐 어떠, 어떻게 한다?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과 함께할 것이라고 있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삼 절로 사 절에 보면은 그의 얼굴, 여호와의 얼굴을 보게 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성경은 우리에게 그 얼굴을 보게 될 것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화인 여사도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각시대 대영투 육백칠십육, 육백칠십칠 쪽에 보면은 희미한 어, 희장 없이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게 보게, 대면하여 보게 될 것이다. 우리는 그분 앞에 서서 그분의 얼굴의 영광을 직접 바라볼 것이라고 화인 여사는 분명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늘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아버지의 얼굴을 우리는 직접 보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땅에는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하늘에서 우리를 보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실은 그것이 어디에 있든지 하늘에 우리가 가게 되면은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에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뵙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한 과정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과정일까요? 정결함이 필요합니다. 정결함. 정결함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지은 죄인으로서 하늘에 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정결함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정결해졌을 때 우리는 하늘에 갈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얼굴을 친히 볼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정결하게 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지요. 성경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천연계를 통해서, 창조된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때 정결함을 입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는 우리가 하나님을 대면하게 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넷째 날에 다시는 사망이나 눈물이 없을 그것이 바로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여러분, 새하늘 새 땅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늘에 가면 지금까지 우리가 흘리던 눈물이, 애통함이, 아픔이, 고통이, 곡하는 것이, 죽음이, 헤어짐이 없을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에 보면은 우리의 눈물을 씻겨주신다고 기록되어 있고, 요한계시록 칠 장 십칠 절에도 우리의 눈물을 씻겨주실 것이라고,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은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라고. 어디에서요? 새하늘과 새 땅에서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성결, 성경 구절들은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시련과 고통 속에서 어떤 위로와 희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다시는 사망이 없고 다시는 눈물이 없고 다시는 애통이나 질병이 없고 우리에게 건강과 평안과 행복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눈물이 뭡니까?
사랑하는 이를 잃는 것이죠. 죽음으로 이별하는 것이죠. 그게 가장 아픈 고통이고 어려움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늘나라에는 그런 이별, 그런 아픔, 그런 헤어짐이 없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다 그 하늘에 가 있으면 참 얼마나 좋을까. 그런 날이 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모든 반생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에는 눈물이 없고 헤어짐이 없고 사망이 없고 아픔이 없고 고통이 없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우리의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할 것입니다. 죽음이 마침내 완전히 사라지게 되면 구원받은 자들은 기쁘게 외칠 것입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사 절과 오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망도 죽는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늘에 가면은 놀랄 일이 몇 가지가 있다고 했죠? 있, 있다고 그랬죠? 여러분, 하늘에 가면은 무엇 때문에 놀랄까요? 영감의 글에 의하면은 저 사람은 분명히 하늘나라에 못 온다고 생각한 사람이 하늘나라에 와 있어서 깜짝 놀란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아, 그분은 꼭 하늘나라에 올 것이다라고 생각한 그분들이 하늘에 오지 않아서 깜짝 놀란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무엇 때문에 놀랍니까? 내가 하늘에 있는 것에 대해서 깜짝 놀란다는 것이. 그리고 하나를 덧붙인다면은 우리가 생각했던, 우리가 예상했던 그런 하늘나라가 더 예상보다는 좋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하늘나라에 가고 싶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날이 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속히 우리가 하늘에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각 시대의 대쟁투 육백칠십육 쪽에 보면은 하늘에 없는 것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고통이 없고 눈물이 없고 장래 행렬이 없고 슬픔의 흔적이 없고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이 없고 곡하는 것이 없고 아픈 것이 없고 병듦이 없는 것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곳에 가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속히 그 사망이나 눈물이 없는 새 하늘과 새 땅에 가시게 되기를, 함께 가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섯째 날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그들의 이마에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하늘에 간 백성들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과 그들의 이름에 하나님의 이름과 어린 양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삼 절로부터 오 절에 보면은 다시는 저주가 없다고 기록되어 있고 그의 얼굴을 볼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고, 네 번째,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고, 다섯 번째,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여섯 번째, 그의 이름도 그들 이마에 있는 것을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일곱 번째, 밤이 없고 등불이 없고, 그 다음에 여덟 번째, 햇빛이 쓸데 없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세토록 왕노릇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늘에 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죽음에 대해서 어두운 부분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성서적으로 배웠습니다만은 이제는 우리가 그 모든 죽음이 끝나고 하늘에 있게 된다면, 새 하늘과 새 땅에 있게 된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땅에서 아무 어떤 고통이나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우리 모든 반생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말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의 이마에 인이 쳐져 있다고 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 보면은 십사만 사천 명의 흰옷 입은 사람들, 구원받은 백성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이 숫자는 상징, 상징 숫자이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 어린 양의 이름이 기록된다는 뜻은 무엇입니까? 인침을 받았다고 하는 뜻인 것입니다. 인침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에스겔서 이십 장 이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의 표징, 사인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안식일이죠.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 인치는 인친 사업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을 지키는, 하나님의 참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이 표징을 받은 것이요, 표가 되는, 하나님의 백성의 표가 되는 것이요, 이름에 인을 침을 받은 사람들, 어린 양의 이름이 기록된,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그 구원받은 흰옷 입은 백성들, 구원받은 하늘에 있는 그 사람들은 그들의 이마에 인이 쳐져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섯째 날 마지막에 보면은 어, 각 시대 대동주 육백오십일 쪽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광대한 우주의 무수한 세계들을 창조하시고 유지하시는 그분, 그룹과 영광의 스랍들이 즐겨 경배하는 사랑받는 하나님의 아들, 하늘의 왕께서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자신을 낮추시고 죄의 지옥과 슬픔을 지시고 아버지의 얼굴에서 숨겨진 채 마침내 잃어버린 세상의 죄 때문에 갈바리의 십자가 위에서 시, 당신의 심장이 터지고 생명이 떠나간 사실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온 우주의 창조자이시며 모든 운명의 결정자께서 인류를 위한 사랑 때문에 당신의 영광을 버리시고 스스로 낮추셨다는 것은 영원히 우주의 경의와 존경을 자아낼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반생 여러분, 새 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새 하늘과 새 땅을 잃어버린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그 새 하늘과 새 땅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제 이천이십이 년 사기 제십사 과, 즉 사기 죽음과 그리고 미래의 소망을 마치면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끝까지 그 소망을 버리지 않고 희미해지지 않도록 굳건히 붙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자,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 기의 일과는 주인을 위해 관리함입니다. 여러분, 주인을 위해 관리한다고 하는 뜻은 무엇입니까? 여기 주인이 있고 그 주인의 모든 것을 관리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걸 어, 교회에서는 신학적으로 청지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나요? 첫 번째, 자기 자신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주셨고, 두 번째는 타인을 위해서 주셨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재능과 물질, 이 모든 것들이 다 나를 위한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의 사업을 위한 것임을 우리가 생각한다면은 청지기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주간 이 청지기에 대해서 공부하셔서 유익을 얻게 <coughs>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깐 머리를 숙일까요?
고마우신 우리들의 하늘 아버지, 지난 십사 기, 십사 주 동안 이천이십이 년 제사 기의 죽음 그리고 미래의 소망에 대해서 저희들이 교과 공부를 하였습니다. 하나님, 속히 이 땅에 죽음이라고 하는 그 어두운 그림자를 걷어내고 밝음과 영원한 생명이 있는, 영생이 있는 그 새하늘과 새 땅에 저희들이 속히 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하늘 아버지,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그 새하늘과 새 땅에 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반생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 이 연말연시를 사랑 우리 모든 반생들이 잘 보내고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여 새해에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반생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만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